안녕 혜충이들. 지금은 열두 시 사십 분 점심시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자가격리 중이기 때문에 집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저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쭝충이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기요. <laughs> 아직 잠옷을 입고 있지만 제가 오늘 메이크업을 한 이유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예요. 제가 찍어야 되는 틱톡 영상이 있는데 그거를 회사를 가지 못하니까 집에서 찍으려고 재료들을 조금 준비해왔거든요. 재료라 하면 지니로 변신하는 옷이랑 귀걸이, 요것만 있으면 지니로 변신할 수가 있습니다. 재택근무의 장점은 편안함이라서 편안하게 입어봤습니다. <laughs> 위에만 지니, 아래는 집. 이제 귀걸이를 하고 머리를 해볼게요. 여기에서 촬영을 할 거예요. 일단 삼각대를 세팅해주고 엄청 감쪽 같죠, 여러분? 회사였으면 핑크 배경이었겠지만 하얀색 배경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눈만 깜빡였는데 영상이 완성됐죠?
네네. 예, 예. 예, 그 미리 예, 사전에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업을 아웃라인을 잡고 저희도 이제 진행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회사에서 직원들이 만든 영상이랑 썸네일을 컨펌할 겁니다, 여러분. 기획도 해야 되고 다음 주 나갈 장소도 알아봐야 되고 바빠요. 근데 확실히 집에 있으니까 집중이 잘 안 돼요. <laughs> 충충이랑 겹치는 것도 있고 확실히 회사에 나가야 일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여보, 밥 먹어야 돼요, 우리.
뭐 먹고 싶어?
어? 쭝쭝이가 만들어준다고? <laughs> 맛있는 걸 만들어준다고.
아빠 아프다.
바나나 먹을 거야? 팬케이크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팬케이크.
팬케이크?
응.
점심을 팬케이크로 먹는다고?
응. 예.
팬케이크. 핫케이크구나. 바닐라 오일. 누가 봐도 너무 되죠? 그러면 우유를 더 넣으면 돼요. 팬케이크 실패하지 않는 방법 두 가지! 제가 또 팬케이크를 잘 만들거든요, 혜충이들. 보세요. 꿀팁 알려드릴게요. 일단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부어주고 키친타올로 닦아줍니다. 골고루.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불이에요. 불을 엄청 약하게. 이 상태에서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저는 부어줄게요. 동그랗게. 이 상태에서 기포가 올라올 때까지 건들지 않고 잠깐 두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보면은 막 기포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런데 이렇게 될 때까지 좀 둬야 돼요. 자, 이제 뒤집어 볼게요. 조심조심. 와우! 아주 잘 됐죠? 나나나. 바나나 팬케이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꿀. 꿀. 올리. 올리.
응. 꿀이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음!
그치? 엄청 맛있어.
짱 맛있네? 더 만들어줄게. 그 아리님, 타임스퀘어 이마트에 지금 재고가 있다고 하는데 열일했더니 여러분 벌써 네 시 반이에요. 그래서 무엇을 할 거냐면 닌텐도를 해볼 거예요. <laughs> 제가 밖에를 못 나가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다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예쁘게 꾸몄어요. 우와! 볼 때마다 기분 좋아져. 여기 봐봐요, 여러분. 바로 이곳입니다. 짠! 이렇게 길에 물길도 내주고 선인장이랑 야자수를 갖다 놨더니 아주 예쁜 곳이 되었어요. 예쁘죠? 제가 꽃을 좋아해서 꽃집을 엄청 크게 만들었습니다. 동사무소? 거기 있는 광장도 다시 꾸몄어요. 이렇게 오면은 안녕 산토스! 요렇게 예쁘게 꾸며줬습니다. 여기 되게 쬐끄만한 커피숍도 만들어놨어요. 뭔가 동숲하고 있으면 힐링돼요, 여러분. 뽀야미 안녕. 내가 잡은 물고기 보고 있니? 예쁘죠, 여러분? 이럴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틱톡 영상 두 개를 더 찍어야 된다 그래서 해가 지기 전에 일단 조명을 켜고. 헤이지니! 아니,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해야 돼. 딱 여기다. 이렇게. 아이, 늦었어요, 여보!
여보가 잘 못 못 맞췄어.
뭐래?
여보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어.
끝! 전 이제 퇴근입니다, 여러분. 우리 저녁밥 뭐 먹어요?
뭐 먹고 싶어요?
탕수육이요!
좋아요.
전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 전 퇴근할게요, 해충이들. <laughs> 어? 여보, 언제 퇴근했어?
근데 잘 온다? 잘 온다.
삼십 초 만에 퇴근하는 방법.
탕수육이 왔어요. 탕수육.
저희의 저녁은 탕수육과 짬뽕 밥입니다. 음, 맛있겠다. 여기 탕수육은 찍먹도 아닌 부먹도 아닌, 맞아요, 볶은 느낌인데 진짜 짱짱 맛이에요.
볶아져 있어요. 볶먹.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오.
진짜 맛있어.
어.